그러면 장려상부터 발표를 해드립니다. 어, 학생 공공일 반 어, 모두 일곱 팀이 오셔가지고 받으시는데 호명 먼저 해드리고 일곱 분 무대로 모셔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상은요, 어, 우리 저 Heungsadan 대표이신 전영철 대표님께서 시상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자, 장려상입니다. 학생 부문 대구 선명학교 그리고 경북공업고등학교 김다은, 어, 공공부문입니다. 국립대구과학관 그리고 달성군 여성문화복지센터. 일반 부문입니다. 김영근님, 한우리봉사단 의정부시 해피매니저, 이렇게 일곱 팀이 되겠습니다. 모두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어, 대구 선명학교부터. 네, 상장 장려상 대구 선명학교 귀하는 대구광역시 주최한 제육 회 전국 미소친절 대상 선발대회에서 위와 같은 성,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일 대구 경북 Heungsadan 대표 전영철 축하합니다. 네. 상장 장려상 어, 영남공업고등학교 김다은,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국립대구과학관, 네, 어서 오십시오. 상장 장려상 국립대구과학관, 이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달성군, 네, 나오십시오. 상장 장려상 달성군 여성문화복지센터, 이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상으로 오만 원 상품권이 부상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상장 장려상 김영근님 축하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상장 장려상 한우리 봉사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마찬가지 부상으로 오만 원 상품권 주어지고요. 네, 상장 장려상 의정부시 해피 매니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가운데로 좀 가까이 모여주시고요. 네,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소 잃지 마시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장려상 수상하신 분들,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시상해주신 정영철 대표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어, 동상 어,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상은 한 팀 한 팀씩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부입니다. 어, 시상은요, 어, 대구시 시민소통과의 최연숙 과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학생 부문 동상입니다. 비슬초등학교 축하합니다. 자, 상장 동상 학생 부문 비슬초등학교 귀하는 대구광역시가 주최한 제육 회 전국 미소친절 대상 선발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축하합니다. 상품권 삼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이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네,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공공부문 동상은 네, 대구시설공단입니다. 축하합니다. 상장 동상 공공부문 대구시설공단 귀단체는 대구광역시가 주최한 제육 회 전국 미소친절대상 선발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일반 부문 발표하겠습니다. 동상 일반 부문, 네, 철사모 봉사단입니다. 상장 동상 일반 부문 철사모 봉사단 기단체는 대구광역시가 주최한 제육 회 전국 미소친절 대상 선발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상금 오십만 원이 주어지겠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은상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생 부분이 되겠습니다. 은상은요, 네, 천내 초등학교입니다.
네, 상장 은상 학생 부문 천내초등학교 비단전 대구광역시가 주최한 제육 회 전국 미소친절대상 선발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십만 원 상당의 네, 상금이 주어집니다. 네, 우리 아이들 둘이가 발표를 참 잘했죠. 네. 네, 축하합니다. 자, 은상 서비스 부문입니다. S 포항병원입니다. 네, 상장 은상 서비스 부문 S 포항병원. 야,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공공부문 은상은요, 대구도시공사입니다. 상장 공공, 은상 공공부문입니다. 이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대구도시공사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은상 일반 부문은요, 네. 영민의 상상 현실이 된다 포위너입니다. 네, 발표합니다. 상장 일반 부문 포위너. 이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상금 백만 원 축하합니다. 네, 금상 학생 부문은요, 네, 지금 발표 안 됐으면 금상이죠. 네, 농공중학교입니다. 네, 상장, 금상, 학생 부문 농공중학교 귀하 단체는 대구광역시가 주최한 제육 회 전국 미소친절대상 선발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네, 부상으로 백만 원. 네, 금상. 오.
자, 금상, 어, 이제는 이제 상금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금상 서비스 부분은요, 제이디 스토리 교육연구소입니다. 네, 상장, 금상, 서비스 부문 제이디 스토리 교육연구소. 귀단체는 대구광역시 주최한 제육 회 전국 미소친절 대상 선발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상금 백오십만 원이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축하합니다. 네, 공공부문입니다. 대구도시철도공사 축하합니다. 네, 상 드리겠습니다. 상장 금상 공공부문 대구도시철도공사. 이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동상보다는 은상이 표정이 밝고 은상보다는 금상이 더 밝습니다. 대상은 활짝 웃으신 것 같네요. 네. 네. 자, 이제 일반 뭐 금상 한 팀 더 남았죠? 네, 일반 부네요. 네, 포스코 휴먼스. 네, 축하드립니다. 미소와 친절을 판매합니다. 라는 내용의 발표를 해주셨는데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상 받으신 분 앞으로 오시고요. 상장, 금상, 일반 부문 포스코 휴먼스. 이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발표 안 된 팀이 대상이지요. 네. 자, 제육 회 전국 미소친절대, 친절대상 선발대 영예 대상은요, 서비스 부문에서 나왔습니다. 부안군 삼삼 컨설턴트 축하합니다. 이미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조용히 계시다가 발표가 되니까 엄청난 환호를 보내시는군요. 아유, 축하합니다. 어느 분이 받으세요? 앞으로 가세요. 네. 네. 상장, 대상, 서비스 부문, 부안군 삼삼 컨설턴트. 기단체 대구광역시가 주최한 제육 회 전국 미소친절 대상 선발대회에서 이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축하의 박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금 삼백만 원이네요. 네, 충분히 기쁠만 합니다. 네, 뒤로 조금만 물러나 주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어, 올해로서 여섯 번째를 맞은 전국 미소 친절 대상 선발대회, 전국에서 유일하게 대구광역시가 함께하고 있고요. 많은 곳에서 오셔서 이 미소 친절 바이러스를 곳곳에 퍼뜨려주고 계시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밖에 날씨가 쌀쌀합니다. 그래도 미소 잃지 마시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함께해 주셨던, 수고하셨던 우리 심사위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